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삼천포에 저희 구독자님 댁에 제가 너무 꽃이 예쁘게 피어서 한번 더 담아 볼게요. 이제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는 꽃다지가 이렇게 이제 지금 현재 피고 있는 겁니까?
네, 피고 있고 피고 지고 계속 하고 있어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거는
예. 예.
저 뱀딸기인데, 뱀딸기라고 여기 꽃이 이렇게 노랗게 피고 여기 이제 이렇게 딸기가 열립니다.
야생, 예.
야생 뱀딸기. 이건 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약초로도 또 사용합니다. 매발톱 색깔로 있고, 이게 참 이것도 제가 마음에 드네요.
우단, 우단 이렇죠.
우단 일엽초, 우단석이,
우단 와인 지손이.
이거 보세요. 아, 와인 지손이.
이거 저기 한 거, 얘 다 잘라주면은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예, 예. 참 예쁩니다. 그거.
안 잘라줘도 요렇게요. 씨방도, 씨방.
버베나 좀 보세요. 버베나가, 아, 딱 버베나가 이렇게 땅으로 딱 가면서 이렇게 피고 있네요.
예. 이런 건 다 잘라줘야 돼. 운간초.
운간초 보세요. 운간초. 운간초 참 예쁘죠. 이것도 화분을 만들었답니다. 돌로 이렇게 세면을
운간초 꽃이 엄청 많았는데 내가 싹 자르고 이제 새로 이제 올라오는 거. 새로 올라오는
자르고 이제 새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 이것도 씻고 했습니까?
응?
뿌리 씻고
아니, 털어내고 그냥.
다 털어내고 흙을 털어내고 이렇게 이제 심었는데, 꽃대를 잘라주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응.
이건 돌은 제주석으로 이렇게 붙였어요.
응.
이렇게 세면해서, 세면하고 해갖고 이것도 제주석으로 세면하고 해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용다면 향기 그렇게 좋잖아요.
시멘하고 해가지고.
여기 보세요. 바위솔 동산. 아, 이거는 송이가 되게 크네요.
근데 그 핀 지가 오래됐는데 아직도 저러고 안 떨어지고 있어. 이제 다 돼가는데. 저걸 이제 키워가지고 저렇게 넘기려고. 내가, 응, 오벨리스크는 못 사는 기고, 그거를 한 개,
아, 이렇게 넘기려고. 여기는 작은 밭이 이렇게 있어요. 야생화, 이렇게 이제 야채 같은 거 갈아 먹을 수 있는 이런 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 아치를 하나 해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할까 생각인데, 아, 그것도 비싸대?
저기 장미 보세요. 흰 장미. 아, 저 노란 장미 진짜 예쁘다. 청아지 손이를 이제 큰 항아리 심어놓은 게 이렇게 많이 번창을 하고 있습니다. 큰 화분에 심어야 돼요, 확실히.
와인컵 지손이도 한 개.
와인컵 지손이를 그거를
한 개 그냥.
떨어져서 거기 심었어요.
아니, 죽을라 그래서 여기 뒀던 걸 이제 살라길래 요리를 옮겨놨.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처음 보는 꽃인데.
이거는 복바이치.
이게 복파이치랍니다, 여러분.
예, 이런 거는 월동하기도 좋아.
복파이치. 복파이치랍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나 이거 처음 보는데요. 아,
자기 집에도 빨간 거 있대.
저희 집에는 붉은 바이치.
응, 응.
이거는 이제 복바이치랍니다. 아, 이것도 참 이쁘다. 내 눈에 안 보였어, 이거는. 이것 좀 보세요.
그래도 요렇게 자꾸 꽃대는 올라오고, 어머, 요거 내 손에 걸려가지고 가버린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게 다 버베나.
시들어버려.
이게 꽃대가 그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응.
그래, 지금부터 계속 올라옵니다, 이게. 여기.
죽고 나면은 잘라주고 또 올라오고 잘라주고 올라오고 옆에서 올라오고.
이거는 청매화 꽃 보세요. 아이고야.
짱구채는 더 이상 꽃이 안 올라오는가?
올라옵니다.
응.
올라올 겁니다. 이거는 노란 가구생초. 아유, 아이고, 내한테 사랑받고 있는, 우리 집에 사랑받고 있는 이거 너도부추. 이는 무늬 너도부추.
야이 꽃 오래가고 옮겨줘도 잘 죽도 안 하고.
오래가고 비싸고 싸고. 이 어하리가 네 종류나 있, 세 종류. 여기 흰색 토종 어하리 흰색. 여기는 약한 하늘색, 연한 하늘색, 이는 연한 보라색, 다 여러 종류가 있고 이렇게 만드셨대요. 만드셨대요. 이렇게 혼자서, 그것도 혼자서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거는 연화바위솔 동산을 이렇게 또 크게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너무 잘 해놓고 있죠. 이렇게
다 발발도로 이거는 꽃 피고 나면
이 바위솔 동산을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만드셨네요. 이 보세요. 이 보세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고
피나타랍니다. 이게 그 처음 내가 그때 영상 올렸을 때 이게 활짝 피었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계속 꽃이 맺혀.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거를 못 데리고 온 게 후회가 돼요. 그때 이게 참 많았거든, 하원에.
지금도 화원에 있어?
있는데 그때 지금 있는데 그때 일찍 데려왔으면 꽃을 실컷 볼 낀데, 예예, 이 못 데려온 게 후회가 돼요.
그러지?
내년에는 꼭 내가 이걸 데리고 올 겁니다. 굉장히 예뻐요. 향기가 또 첫째 진하고 예쁘고, 제가 향기 있는 꽃을 좋아하니까. 여기도 이거 보세요. 설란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 그게 뭐 다 흙을 털어내세요.
다 털어내갖고 했는데도 그늘에.
그늘에 두세요. 그늘에. 예, 이런 시원한 이런 그늘에 두세요.
물은 얼마만?
그러면 됩니다. 물은 항상 촉촉히 줘야 돼요.
아, 나는 물 많이 주면 녹아 죽을까 싶어서 물을 안 줘서 그런가 봐요.
아니요. 물을 촉촉히 줘야 됩니다. 이거 보세요.
그랬구나.
야, 이거 저랑 그때 같이 가 샀는데 저는 벌써 이게 그냥 다 떨어지고 잠자고 있는데, 야, 이거 나 이게 뭐 벌이, 이 보세요. 이거 아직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사랑초, 향기 좋은 사랑초. 아, 너무 예쁘죠? 이거는 보세요.
또 기와드래곤.
이렇게 그때 이거 두 포트를 샀나요? 두 포트를
요 포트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 두 개. 이 나머지는 네 개.
많이 샀네요.
예, 올해.
올해. 아, 이
꽃이 하도 이뻐서 뿅 가가지고 샀는데 꽃이 또 피고 또, 예, 여기 맺히고 피도 안 하고.
꽃이. 예, 맞아. 근데 오래 안 가. 꽃이 오래는 안 가. 근데 우리는 엄청나게 번식해서 내가 따로 심으면 여기도 올라오긴 올라오네.
번식은 지금 갖고 왔을 때보다 많이 했는데 꽃.
여기,
아이고, 내가 야생화님 영상 보고 배우십니다.
저 영상 보고 배웠어요. 그래도 어쨌든 배워도 뭐 배우는 게 좋아요.
예.
배워야죠. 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전부 요렇게 근상으로 올려서 뿌리는 이제 내처럼 많이는 안 올려도 이걸 올렸어요.
뿌리가 어려갖고.
뿌리가 어려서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올려주면 돼요.
예, 예.
너무 예뻐요.
그래, 요만큼 싸놨던 걸 요걸 좀 걷어내.
이렇게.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딱 두 개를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나 예뻐요. 너무나 예뻐요. 여보세요. 이렇게 너무 많이 올렸어요. 이건 이렇게 쉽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어요. 이분도 저 영상 보고 이렇게 이제 그냥 한 번만에 했잖아요. 한 번만에 이렇게 하는데 누구나 할 수, 눈 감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이거 보세요. 한 번만 이렇게 했답니다. 다 올려내고 올리고 그런 이끼는 걷어줬네요. 너무 잘하고 잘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굉장히 잘했어요. 이렇게 쉽게 합니다. 눈 감고도 한답니다. <laughs>
아니지, 눈 감고는 못해. 엄청 신경 많이 써서 선생님 말씀 듣고
여기 보세요. 흰색도 이렇게 와, 뿌리 많이 올렸죠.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잘했습니다. 아, 흰색 보세요. 아유, 참 잘합니다. 이런 거 보면 제가 마음이 흐뭇해요. 이렇게 잘하는 거 쳐다보면. 이거 보세요. 아, 예쁘죠? 아유, 이렇게 잘하는 거 보면 정말로 제가 흐뭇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거 좀 특이하죠? 이것도 제가 그때 담았잖아요. 이게 꽃이 피어서 싱싱한 거 좀 보세요. 여기. 이게 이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이 물들은 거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이제 이게는 지금 이게 보이진 않아요. 뿌리가 보이진 않아요.
뿌리를 안 냈거든. 그거 화분 자체가
예뻤어.
이름난 화분같이 안 돼가지고 뿌리를 못 내겠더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를 이렇게 심었거든요. 두 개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러니까 참 예뻐요. 예뻐. 이렇게 두 개를 하나는 넘어가고 이거는 약간 이렇게 넘어가게 심고 이거는 이제 바로 심었고 그랬는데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잘 심었습니다. 또 여러분 여기 백산풍로초 한번 보세요. 이 백산풍로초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우리 집 거하고 완전 다르죠. 이거 처음에 살 때도 색깔이 이랬어요.
아니, 집에 와갖고 조금 더 진해졌지?
그러니까 좀 약간 연했는데 약간 이 풍로초 색 이 색이었는데 아유야 이렇게 예뻐.
응. 그렇지.
이렇게
겨울을, 혹독한 겨울을 이기고 나더니 색도 이쁘고, 응.
혹독한 겨울을. 그럼 이거면 그러면 이 노지에서 계속 이대로 바깥에 여기서.
그렇지, 바깥에 있었지. 응.
와 여러분
처음에는 이 화분 말고, 뭐 이상한 데다가 심어 놓았던 거예요.
네,
화분이 지랄 같아서 여기 옮겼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예뻐요. 백산풍로초가
얘가 유박을 많이 먹고, 응.
유박을 많이 먹었. 이 백산풍로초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세상에.
이 색상 보세요. 너무나 이 풍로초하고 비교가 안 돼요. 제가 그래서 백산풍로초를 더 예뻐합니다 한 이유가 보세요. 이 꽃색하고 이 작은 모양 보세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렇게 예뻐요. 백산풍로초가.
그리고 꽃도 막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올라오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렇게 예뻐요. 이게 작년에 노지에서 이제 화분에 오래 이렇게 옮겨 심었고 노지에 그대로 이게 겨울을 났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뻐요. 색상이 너무 예쁘죠?
엊그제, 어제 그저께만 해도 꽃이 진짜 많이 있었거든.
어저께 그저께에도 꽃이 많이 있었답니다. 이 색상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오늘이 몇 개 없긴
완전히 정말 예쁜 분홍색이잖아요. 이건 딸기
홍화.
홍화래요. 딸기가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응. 응, 붉은 꽃.
붉은 꽃, 딸기 꽃 보세요. 이런 꽃 보셨나요? 너무나 예쁘죠?
맞아, 요새 꽃이 연발을 가나.
이렇게 예쁩니다.
아니, 이거 물에다 살짝 해놔야 되는 거야, 이거?
이 안에 다육이가 또 너무나 많아요.
그럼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잘 키웁니다. 세상 이렇게 마리아 백금이랍니다. 저번에 제가 올린 거죠.
애기들 뺑 둘러대.
애기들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다 이렇게 놨대요. 분갈이하고부터 이렇게 다 놨대요. 엘리사가 이렇게 꼭꼭꼭꼭 이렇게 뭐 피멍이 들고 있고, 여기 저번에 다 담았던 아이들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립스틱. 야, 이거 보세요.
당신 혼자 씹한다.
소인재 금 데메테르. 와이구야, 너무나 예쁘죠? 원종 애보니 좀 보세요. 색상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이거 좀 보세요.
아따, 이 원종 방울복랑 금 좀 보세요. 더 많이 저번에보다 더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이거 특이한 이거 말이야 좀 보세요.
이제 하나는 이것도 이제 한 번도 안 해도 지금은 좋아.
예쁜 아이들만 키웁니다. 여기는 요 구독자님은 예쁜 아이만 키웁니다. <laughs> 요렇게 다 예뻐요.
좀 하다가 헛다리 할 때 그렇게 해야 돼.
요렇게 다 예쁩니다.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와이구야.
제가 이 아이 이뻐갖고요. 꽃다리도 이뻐갖고 꽃다리도 구멍이 쫙 해놓으면서 내도 한 대도 이랬는데 이렇게 하고 이거하고 큰 화분이 없어갖고 옮겨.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이게 물이 저번에보다 좀 많이 들었네요.
또 뭐 오래는 안 가도 키워주고 하니까 나중에
이것도 불꽃 좀 보세요. 불꽃. <laughs> 와, 진짜 잘 키우지?
우리 요 산축에 뿌렸거든요. 누구? 아니 요 밑에 자체에 허리가 예쁘더라고요.
정말 예쁘지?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한엽 에보니, 한엽 에보니. 요렇게 특이하게 예쁩니다. 아, 참 잘 키웁니다.
요새는 너무 잡아갖고 바지 이어갖고 붙인다면 이어 땡기면 마마 죽어버리거든요. 참 볼말이.
메비우스금, 메비우스금, 메비우스금.
아니 이거 지금 오래됐거든요.
이것도 보세요. 아이고야, 특이합니다.
땅에 있었는데.
원종 슈퍼클론 이 색상 좀 보세요.
너무 큰 거래요. 아, 안 되겠다. 잘라보면 꽃 옮겨놔놓고.
야생 말이야. 아이고, 딸딸 묵었습니다.
깨줄까? 아니. 아이, 이래가 되겠나? 허리가 없을 것 같은데.
요렇게 많은 이 대품 다육이들을 이렇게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예쁘죠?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좀 많은 야생화랑 또 다육이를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늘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